2024년 무덥고 습한 여름, K 직장인들은 출근 시간에 맞춰 하루를 바쁘게 움직이고 저희 양평농협 직원들도 정시에 출근하기 위해 부단히 애를 쓰는 시간. 그런데말입니다. 새벽 5시라는 이른 시간에 출근을 하는 부서가 있다는 제보가 있습니다. 먼동이 트는 이른 새벽, 그들은 무엇을 위해 새벽에 출근해야 하는 걸까요? 그 생생한 현장을 저희 취재 기자가 영상으로 담아봤습니다.
항상 이른 새벽에 나오신다고 들었어요. 맨날 둘이서만 뭐 날린다는 얘기도 하시고 좀 피곤해 보이시고 신발엔 흙도 잔뜩 묻어 있으시고 아무튼 좀 이상해요.
2024년 8월 9일 새벽 5시, 농가소득팀장은 일찍 집을 나섭니다. 기다리고 있던 직원으로 보이는 한 남자와 함께 트럭을 타고 어디론가 향해 출발을 합니다. 20여 분을 달려 도착한 곳은 시골의 한 마을 농로길이었습니다.
오늘 어떤 작업 하시는 건가요?
아, 지금 항공방제 그러니까 저희가 드론 약제 살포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과거에는 그 일일이 논에 들어가셔서 방제 작업을 하셨는데 그 작업을 그냥 항공방제로 그 약간 농축액에 액체를 살포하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일찍 나오시나요?
드론 방제는 일단 아침에 기후 조건을 맞춰야 되기 때문에 아침 5시부터 살포를 시작해서 오전 10시까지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벼농사를 짓는 농민이라면 무더위와 싸워가며 반드시 해야 하는 방제 작업. 넓은 논만 바라봐도 머리가 지끈지끈 아파오기 시작하는데요. 농민들의 시름과 걱정을 덜기 위해 새벽부터 뛰어다니는 농가소득 지원팀. 농민들을 대신하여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오늘도 저희 양평농협은 농민과 함께 하루를 시작합니다. 다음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야, 나 논두렁 언제 깎냐?